한국의 차세대 국산 전투기 케이에프엑스의 mock-up이 십사일 서울공항에서 열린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전시회 프레스데이로 첫선을 보였다. 항공기 제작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에 따르면 이 전투기는 최대 속도 마하 일 점 팔일이며 항속거리는 이천구백 킬로미터이다. 미제 최신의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에이에 비해 운용 비용이 절반 정도에 기동력은 더 뛰어난 점이 장점으로 꼽힌다. 개발에만 총 팔조 팔천삼백사억 원이 투입된 KFX 사업은 이천십육 년 일월에 개발이 시작돼 십팔 년 유월에 기본 설계가 완료됐다. 시제 일 호기는 이십일 년 상반기에 완성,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비행시험을 시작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이 완료될 예정이다. 김민석 기자의 KFX 성능에 대한 언급이 없어서 올려봄. 일. 알씨에스 영 점 오, 이. 애저 소자개수 천팔십팔, 삼. 엘타 측의 평가는 한국의 성능이 더 우수. 사. 차후 스텔스 기능 강화 에프 백십칠 정도까지 될 수 있음. 일단 아주 가분, 좋은 소식. 엔진은 에프 사백십사 지 사백 원형은 시제기 일 대만 사용되기를 바람. 본격 생산 기체에는 사백십사 이 엔진이 올라가기를 바람. 사백 엔진의 십팔 퍼센트 성능 향상 모델. 자주국방 핵심 KFX 전투기. 단군 이래 최대 무기 개발 사업인 한국형 전투기 사업이 본궤도에 올랐다. 전투기 개발에만 팔조 육천억 원, 백이십 대 생산에 십조 원이 투입되는 십팔조 육천억 원짜리 초대형 사업이다. 방위사업청은 이십사에서 이십육 일 사흘에 걸쳐 KFX 사업에 대한 상세 설계검토 회의를 갖고 어제 최종 합격 판정을 내렸다. 이에 따라 시월부터 시험용 전투기 제작에 들어간다. 이천십육 년 일월 개발 착수한 지 삼 년 구 개월 만이다. KFX 제작 업체인 한국항공우주산업 류광수 KFX 사업본부장은 KFX 개발에 필요한 상세 설계도면 일만 이천 장 가운데 구천삼백 장을 완성했다며 전투기 핵심 장치와 구조를 포함해 상세 설계 칠십팔 퍼센트를 마쳤다고 말했다. 케이에프엑스는 곧 퇴역할 에프 사와 에프 오 전투기 대체용이다. 에프 십육 이상 성능을 가진 쌍발 엔진 전투기다. 이 전투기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배치되면 한국 공군의 전투력은 급상승한다. 개발 목표는 오 세대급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삼십오보다 낮은 사 점 오 세대지만 실제론 성능이 기대 이상이고 이미 반쯤 스텔스다.
개발기관이 케이에프엑스의 스텔스 기능 공개를 꺼리는데 레이더의 영 점 오 제곱미터 크기 정도의 비행물체로 보인다고 한다. 글로벌 시큐리티에 따르면 미 해군 에프에이 십팔 이에프와 프랑스 라팔은 레이더의 일 제곱미터 크기로 에프 십오는 이십오 제곱미터, 스텔스인 에프 삼십오는 영 점 영영오 제곱미터로 보인다. 카이는 이를 위해 케이에프엑스의 동체 구조를 에프 이십이와 유사한 스텔스 모양으로 설계했다. 대부분 센서는 기체 안에 넣었고 동체 아래 중앙에 장착하는 네 발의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도 반쯤 매립했다. 스텔스기의 특징인 내부 무장함을 추가로 만들 수 있도록 설계에 반영해두었다. 카이는 스텔스 재료와 기술도 개발 중이라고 한다. 카이 관계자는 앞으로 케이에프엑스의 스텔스 기능을 개량하면 에프 백십칠 수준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다. 케이에프엑스는 급선회 및 기동 등 비행 능력에다 최첨단 장치로 무장한다. 전 세계 일반 전투기 가운데 최강 성능을 예감하고 있다. 북한 전투기는 아예 상대가 되지 않고 중국은 물론 일본의 일반 전투기보다 우수하다. 따라서 동북아에서 공중전이 벌어지면 공군 에프 삼십오이가 먼저 나가 상대방 스텔스기를 상대하고 이어 일반 전투기는 케이에프엑스와 에프 십오 케이가 제압할 수 있다는 얘기다. 여기에다 개량된 진짜 스텔스 케이에프엑스가 나오면 동북아에선 한국의 하늘을 넘보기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자주국방의 핵심이다. 방위사업청 정광선 KFX 사업단장은 프랑스 라팔이나 미국 에프 삼십오 등은 개발 당시만 해도 새로운 기술이어서 엄청난 비용에 난관도 많았다면서 케이에프엑스는 선진국 기술과 개발 과정을 참고해 개발에 유리했다고 말했다. 케이에프엑스는 처음부터 수출을 고려, 핵심 장치를 비롯해 육십오 퍼센트를 국산화했다고 한다. 생산 단가는 대당 팔백억 원인데 생산량에 따라 가격은 내려갈 수도 있다. 전투기와 핵심 부품 수출도 가능하게 됐다. KFX 사업을 완료하면 다양한 공대공 및 공대지 미사일 국산화 기회도 열린다. 동체 개발을 맡은 카이 이일오 상무는 이번 사업으로 한국의 전투기 개발 능력이 영국이나 프랑스를 능가하게 됐다고 평가했다. 하지만 케이에프엑스는 착수부터 수없는 고비를 넘어야 했다. 김대중 대통령이 이천일 년 삼월 공사 졸업식에서 최신의 국산 전투기 개발을 약속한 이후 십삼 년 이상 허비했다.
전문기관의 타당성 검토만 다섯 차례 했지만 천문학적 예산과 첨단 기술 장애에 누구도 책임지지 않으려 했다. 이천십오 년엔 에프 삼십오 도입 대가로 미국 록히드 마틴이 한국에 제공키로 한 스물다섯 개 기술 가운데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 등 네 가지를 미 정부가 거부하기도 했다. 그때 KFX 사업은 다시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졌다. 실제 개발 과정은 첩첩산중이었다. 전투기를 독자 개발한 경험이 없는 한국으로선 맨땅에 헤딩이었다. 특히 미 정부가 기술 제공을 거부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와 적외선 추적 장비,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통합전자전장비의 국내 개발은 최대 관건이었다. 이 가운데 전투기의 눈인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 기술은 선진국이 유출을 엄금하고 있다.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의 나머지 세 가지는 이미 개발한 적이 있어 어려움이 비교적 적었다. 국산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오 밀리미터 크기의 잠자리 혼눈과 같은 모듈 천팔십팔여 개를 원형판에 박아놓은 것이다. 모듈마다 레이더파를 내보내 각각 표적을 탐지한다. 눈이 천팔십팔 개인 셈이다. 미국 에프 삼십오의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약 천이백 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다. 이 레이더는 에프 십오 케이의 기계식 회전 레이더와 달리 전자적으로 레이더 빔을 조사한다. 그래서 수십 개의 표적을 동시에 신속하게 탐지, 추적할 수 있다. 탐지거리는 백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알려져 있다. 공중은 물론 지상과 해상의 이동 표적까지 추적해 케이에프엑스에 장착된 미사일로 곧바로 타격하도록 도와준다. 그래서 다기능이다. 국방과학연구소에선 만난 신현익 항공기 레이더 체계 개발단장은 에이디디가 기술은 갖고 있지만 업체가 만들어보지 않아 걱정이 컸다면서 세계에서 열한 번째로 에이이에스에이를 개발하게 됐다고 말했다. 국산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시험 평가한 이스라엘 엘타 측은 이스라엘보다 우수하다고 평가했다. 모듈의 소재도 첨단이다. 지난 십팔 일 방문한 한화시스템 용인연구소에서 공개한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를 구성하는 열여섯 개짜리 모듈 세트는 주먹의 삼분의 이 크기였다. 단가는 사천오백만 원으로 제네시스 자동차 한 대 값이다. 해외에서 수입하면 팔천만 원 이상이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삼천육백오십팔억 원을 투입하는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는 개발 삼 년 만에 하드웨어의 팔십오 퍼센트를 제작했다. 내년에 완전 국산화할 계획이다. 올 봄까지 이스라엘에서 지상과 공중시험을 마치고 십일월부터 한국에서 공중시험에 들어간다. 이천이십삼 년부턴 KFX 시제기에도 장착해 최종 시험할 예정이다.
카이가 맡고 있는 KFX 동체 개발과 체계 종합도 만만치 않은 작업이었다. 류 본부장은 에이디디가 탐색 개발에서 내놓은 KFX 형상을 무려 구 번이나 수정했다면서 이제야 맵시 좋은 최종 형태가 나왔다고 말했다. 하지만 전투기 무게 감량에 어려움이 많았다. 그는 KFX 목표 중량이 십이 점 일 톤이지만 추가 요구에 대비해 오백 킬로그램 감량이 관건이었다며 일 킬로그램 감량하는 연구원에게 십만 원씩 인센티브를 줬다고 했다. 엔진을 제외한 이십삼만 개의 부품을 빠짐없이 설계에 반영하는 일도 복잡했다. 자동차 부품은 이에서 삼만 개다. 현재 카이 사천 공장에선 천이백오십 명의 연구원과 엔지니어가 KFX 개발에 전념하고 있다. 이 인력으로 케이에프엑스의 스텔스화와 영국, 프랑스처럼 육 세대 전투기 개발 준비도 재개된다. 카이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첫 시제기를 출고하고 시험비행을 거쳐 이천이십육 년 일 차로 전투기 여덟 대를 공군에 납품할 계획이다. 그러나 선진국의 오에서 팔 년보다 짧은 사 년의 비행시험에 따라 명품 무기 실패 우려도 있다. KFX 핵심 기술 세 개 개발 체계 통합이 과제. 한국형 전투기 KFX 개발을 위한 네 개 핵심 기술 가운데 일부 기술이 국내 개발을 거의 끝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하지만 전투기의 체계 통합하는 기술은 사실상 미국 협력 없이는 불가능하고 사업 예산마저 대폭 깎여 가시밭길이 예상됩니다. 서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표적이 내뿜는 열을 탐지해 추적하는 국산 적외선 탐색장치 아이알에스티입니다. 함정용으로 개발됐지만 전투기에도 적용 가능합니다. 전자광학과 적외선 센서를 통해 야간에도 표적을 탐지, 추적할 수 있는 장비와 적이 전자파를 방해하는 장비도 국산 기술로 시제품까지 만들었습니다. 미국이 이전을 거부한 KFX 핵심 기술 네 개 가운데 세 개는 상당 부분 확보한 셈입니다. 하지만 전투기의 눈과 귀인 에이사 레이더 기술은 유럽 등 제삼국의 도움이 불가피합니다. 우리나라가 이 네 개의 핵심 기술을 확보한다고 하더라도 이들을 전투기에 통합하는 기술은 또 다른 넘어야 할 산입니다. 유럽 업체들은 핵심 기술 이전을 약속하면서도 체계 통합 기술 전수에는 신중한 입장을 보였습니다. 셀릭스는 영국 정부의 협조를 바탕으로 한국 정부와 함께 핵심 기술 이전 문제를 신중하게 논의해 나갈 것입니다. 여기에 국방부가 내년 KFX 사업 예산으로 천육백십팔억 원을 요청했지만 기획재 정부는 사업 불확실성을 이유로 육십 퍼센트를 삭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인도네시아와의 공동투자 협상이 이르면 다음 주중 마무리될 가능성이 있어 사업비 조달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